자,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날짜 십일월 칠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볼 건데 오늘 다시 한번 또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가를 칠만 오천팔백 원 찍으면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칠만 오천 원 부근까지 거의 다 어, 내려왔고, 오늘 시장에 다시 한번 또 무너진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미리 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자, 어제부터 나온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에 이어서 이게 일 차 하락을 좀 이끌었고요. 그리고 오늘 새로운 소식이죠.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인원 감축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아마존이 만 사천 명, 마이크로소프트가 구천 명, 이 대규모, 대규모 인원 감축 소식이 나오면서 기술주들 대부분 급락을 했고, 지금 이 미국의 기술주들 지금 고 valuation, 어, 들어섰다. 그래서 가치가 너무 과대평가됐다. 이런 소식의 평가에 기술주들이 좀 마구 급락을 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출시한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죠. 그죠? 자, 이게 왜 지금 이 그 빅테크 기업들이 왜 지금 이렇게 인원 감축을 하고 있냐면, 자, 이번에 그 샤오펑이라는 이 휴머노이드가 나왔습니다. 자, 형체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 여성형, 여성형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이게 영상이 따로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요, 진짜로 이제 사람처럼 걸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그래서 이 여기 기자들이, 여기 참가했던 사람들이 이거 사, 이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냐, 어? 거짓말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이 샤오펑 회장이 직접 이렇게, 어, 뒤를 열어가지고 사람 없다, 모두 다 기계로 되어 있다. 어, 이거 나중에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사람처럼 걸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이런 그 휴머노이드, 그리고 내년부터 이제 판매될 어, 이제 그 휴머노이드 가정용 로봇이 또 출시가 됩니다. 미국에. 그죠? 이천육백만 원 정도짜리인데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이 계속 나오면서, 어, 기업들 입장에서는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어, 요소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에이아이, 에이아이 발전 속도가 계속 급격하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인간을 대체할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그런 이유들도 여러 가지 요소가 지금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나스닥 흐름을 보시면은, 나스닥, 이제 나스닥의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그때 말씀드렸던 이 더블유엑스와이제트 패턴, 이 조정 패턴에서 이제 넘어주면서 이제 상승이 나는데, 어, 지금 여기서 다시 또 이 엑스와이 패턴까지, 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도 좀 나올 수 있겠다. 어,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파동상. 음. 자, 하지만 여러분들, 하지만 제가 이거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에이아이 버블은 아이티 버블과는 격이 다른 버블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닷컴 버블 당시에 뭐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올라갔던 그 시절 때의 기업들은요, 스타트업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 중에서 살아남았던 기업들이 바로 대표적으로 이제 아마존이 있어요. 아마존. 이거 대표적인 기업들 몇 개 외에는 싹 다 그냥 죽었습니다. 수백 개 기업들은. 근데 이번에 에이아이 버블은 누가 이끈다? 바로 초일류 기업들이 이끈다. 누구예요, 여러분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구글, 애플, 아마존, 그런 기업들 여러분들 시장을 지금 이끌고 있습니다. 음.
이런 기업들이 이끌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시장은 아니다. 오히려 버블이 껴줘야지 여러분들 뭡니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엄청나게 확장되는 겁니다. 이 시장에 여러분들이 들어온 것에 정말 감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산업을 믿고 여러분들 기다리시면 되고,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봤을 때 지금 조정에 대한 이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 있으니 참고를 하셔야, 참고를 하셔라 이제 말씀 제가 드렸고, 그래서 삼천팔백 포인트 정도, 어, 일단 깊게 좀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삼천오백육십 포인트까지, 그죠? 자, 이때까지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에 대한 수렴 부분 이것도 좀 필요하다. 그래서 삼천팔백에서 삼천오백육십 포인트, 그러면 이 다섯 개 파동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 개 파동 빠지게 되면 그때부터 뭐가 나온다? 다시 임펄스 파동, 그죠? 임펄스 파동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임펄스라는 건 이제, 아, 다시 상승 파동을 말합니다. 어, 그래서 이 코스피가 오천, 삼천오백육십 포인트까지 빠진다. 이거는 여러분들, 어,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어, 나는 그럴 뭐 자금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 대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그래서 대불장 시작하기 전에 지금 조정이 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일단 제가 재료 설명은 이제 내일 제가 해드리고요. 제가 중요한 차트 분석을 제가 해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여기 제가 이제 미리 좀, 어, 말씀드려 드렸어요. 그죠? 여기서 미리 말씀드렸고, 이런 내용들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일단 영상 여러분들 좀 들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여러분들 꾹꾹 눌러주시고요. 어, 좋아요 버튼까지 여러분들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차트 분석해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차트 분석 이제 볼 때 지금 한 시간 봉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의 한 시간 봉입니다. 한 시간 봉. 자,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파동. 자, 여기서 원래는 이 다섯 개 파동 갔었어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갔다가 이제 다섯 개, 오 파동까지 가는 파동을 이제 예측을 했었다가 이게 꺾이면서 지금 오 파가 절단이 나버렸어요. 그죠? 절단이 나버렸고, 지금 형태, 이 형태는 바로 무슨 패턴이다? 바로 head and shoulder, 한 시간 봉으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C파 관점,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왔을 때, 에이비씨 파동으로 내려왔을 때 이 C파 구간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 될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관점을 둬야 된다. 어, 타점에 대한 관점을 둬야 된다. 말씀드려 드렸고, 어, 물량을 보유하신 분들은 앞으로 다가올 이 원전 산업을 믿고 홀딩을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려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이제 어, 지금부터 이제 신규 진입 또는 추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드린다. 말씀드렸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요.
일단 에이비씨 이 플랫 파동 중에 이 에이비씨 플랫 파동 중에 이 C파, 이 C파를 이제 칠만 오천 원 구간, 그렇죠? 칠만 오천 원 구간까지 좀 잡아놓고 밑에 이제 하단선에 이 흐르는 이 선 있죠, 여러분들. 얘가 이제 밑에서부터 계속 흘렀던 선이님들. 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지지가 나왔던 정말 중요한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C파 구간이 이 하단선, 이 추세선을 맞닿는 선이님들. 그래서 정말 이 중요한 선이고, 이때부터는 확률 파동, 임펄스 파동이 몇 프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반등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여러분들. 어, 커집니다. 이 시나리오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 자, 여기 제가 설명드렸는데, 자, 현 시장의 흐름을 반영을 한다면 지금 에이아이 버블론 나왔죠. 그렇죠? 그리고 이 빅테크 기업들의 이 인원 감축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 미국의 고용지수, 어, 이게 좀 박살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지금 그 파월이 뭐라고 있습니까? 계속 그 금리 동결을 시켰다가 트럼프랑도 엄청나게 싸웠죠. 근데 갑자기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제가 그 파월이 금리 인하 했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좋은 현상은 맞, 주식 투자할 때 좋은 거 맞는데, 금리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의미를 하는 거냐면, 아, 바로 앞으로의 경제가 조금씩 흔들릴 수 있다란, 아, 그런 걸 미리 미리 예비 그, 그 대비를 해서 금리 인하를 미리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것도 좀 반영을 해야 되는 거고, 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좀 시장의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했을 때, 반영했을 때 이 에이비씨 파동에서 변형이 될 수 있다. 자, 어떻게? 바로 요 파동. 여기 보이시죠? 보라색 선. 자, A, B, C, D, E 파동까지. 자, 이 이 파동까지 나오게 된다면, 자, 어떻게 됐냐? 자, 그러면 이 밑에 하단 추세선을 여러분들 어떻게 된 거야? 깨고 내려온 거죠. 그죠? 깨고 내려온 건데, 자, 이거에서 여러분들이 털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이제 에이비씨 파동에서 다섯 개 파동까지도 떨어지는 새로운 관점을 세워야 된다 말씀드렸고, 자, 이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자, 예를 들어 A, B, C, D, E 파동으로 해서 이 파까지 빠져가지고, 자, 이 파까지 빠져가지고 아까 보셨던 파란 이 하단 추세선 요 선 있죠. 요거를 이탈해 버린다. 이러면은 이게 어디까지 또 열릴 수 있다? 칠이에서 칠삼. 자, 칠만 이천 원에서 칠만 삼천 원까지 여러분들 열릴 수 있어요. 뚫고 내려온다면은, 자, 누구의 뜻대로 된다? 메이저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가까이 볼게요. 자, 메이저의 뜻대로 개인들 멘탈이 아주 털리게 될 것이다. 그들은 투매 물량을 받아먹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들 멘탈 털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해됐죠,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계신 분들은 제가 모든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 다 세워놨습니다. 세워놨기 때문에 그들의 의도에 털리지 않도록 제가 방어해 드릴 겁니다.
음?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 분석이 계속 제가 업데이트 됩니다. 업데이트 돼요, 여러분들. 근데 업데이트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 방송을 매일 찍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매일 이렇게 관점을 분석해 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어차피 이 원전 산업은 제가 어제 영상이죠. 여러분들 어제 영상. 어제 영상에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말씀드렸듯이 원전 산업은요 엄청 폭발적으로 여러분들 커지게 됩니다. 폭발적으로 어? 커지게 됩니다. 이거는 누구도 지금 막을 수가 없다. 미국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삼, 사십 년 만에 삼, 사십 년 만에 다시 뭐라고 있다? 친원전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걸 막아놨어요, 여러분들. 왜냐? 그전에 천구백칠십구 년도 때 이 원전 사고가 있었어요. 어? 그러면서 미국에서 원전을 짓지 않고 있었다. 어? 근데 지금 완전히 달라졌죠. 왜냐? 뭐 때문에, 여러분들? 에이아이, 에이아이 패권을 쥐기 위해서. 중국이 지금 쥐고 있는 에이아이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누가? 미국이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전력을 폭발적으로 지금 건설 중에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개인과 여러분들 반대로, 어, 개인과 반대로 사고 싶지 않는 이런 자리님들, 어? C파동 자리, E파동 자리, 요런 자리에서 사고 싶지 않은 이런 자리에서 뭘 하셔야 된다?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해야 뭐한다? 반대로 해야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뭘 말씀드렸냐면 이거 예전부터 말씀드린 건데 지그재그 파동이죠. 지그재그 파동. 자, 지그재그 파동에 대한 가능성을 제가 이 방에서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지그재그 파동. 자, 어디냐면 제가 찾아드릴게요. 자, 지그재그 파동. 자, 십일월 오일 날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관점을 제가 설명드리면서 자, 앞으로 지그재그 파동까지도 추가해야 된다. 관점을 어? 칠만 오천 원짜리까지 보수적으로 추가를 해야 되고 지그재그 파동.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 지그재그 파동, 즉 횡보 파동이죠. 횡보. 그죠? 횡보입니다. 횡보. 횡보 파동까지 관점을 추가해야 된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 설명드릴게요. 이거 유튜브에서도 아무도 설명 못하는 겁니다. 실력이 없기 때문에. 음? 뭐 남을 제가 비판하는 게 아니고요. 주식 방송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이런 파동 분석을 확실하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재료 분석 누구나 하죠, 여러분들. 어? 우리 시청자분들 뉴스 갖다가 설명하라 그러면 다 합니다, 여러분들. 왜 못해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갖다가 막 설명하라 그러면 다 하죠, 여러분들. 뉴스 기사 있는 거 다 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차트 분석입니다. 차트 분석. 차트 분석이 없으면요, 내가 아무리 정보를 갖고 있어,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차트가 무너지게 되면, 어? 막 골팍이라고 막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요, 이게 대처가 안 된다. 이렇게. 에? 대처가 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막 내려가게 되면 대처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자, 일단은 이게 제 잘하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지금 자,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뭐가 나왔어요? 한 시간 보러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왔죠, 여러분들. 지금 나올 겁니다. 나올 거고, 이 패턴대로 보면은 앞으로 어떻게 한다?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자, 이게 몇 개, 몇 개 파동 빠졌어요? 에이비씨 파동. 그죠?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오고 나서 지금 이 A 파동이, 이 A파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길게 나오고 있죠. 그죠? 그러고 나서 B파의 반등 파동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뭐가 나온다? C파. 그죠? C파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자, 바닥 다지고 나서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여러분들. 응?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그나마 하락 시그널 중에서 가장 안전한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요, 이 패턴입니다. 이 패턴. 쌍봉 패턴. 이런 거. 쌍봉 패턴 이런 거. 이런 거 나오는 겁니다. 또는 비대칭 쌍봉 이런 거. 비대칭 쌍봉 터지면서 밑에 막 거래량 터지는 거죠. 이런 거. 이거는요, 메이저 애들이 작정하고 이렇게 쌍봉 만든 거예요. 작정하고 팔려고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Head and shoulder 패턴이랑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것보다 바로 쌍봉 패턴을 조심해야 된다. 거래량 터진 쌍봉 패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온 뒤에 에이비씨로 빠지고 이렇게 올린다. 아, 이런 그림, 그림, 여러분들 차트 그림 잘 기억하시고요. 그래요. 두 번째, 자, 지그재그 패턴 방금 말씀드렸다. 자, 이 지그재그 패턴을 제가 말씀드린데, 자, 이 지그재그 패턴에서 보시면은, 자, 이거 좀 치울게요. 좀 더 크게 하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딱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A파가 길게 나오고 B파 살짝 반등 나오면서 C파로 떨어져요. 그죠? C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A파가 조금 길게 나오고 B파가 살짝 나옵니다. 제가 이거 B, B파 그 타점 잡을 때는 항상 보통 이제 C파도까지 기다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응? 자, 어쨌든 자, 여기서 내려온대요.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옵니다. 자, 이게 무슨 파동? 횡보 파동이 나옵니다. 자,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오고 두 가지 패턴이요. 에이비씨로 빠지고 나서 골파기 나오고 이렇게 올린다. 또는 이렇게 올립니다. 여러분들. 지그재그 패턴이 나온단 말입니다. 지그재그 패턴. 지그재그 패턴이 왜 나오냐면 이 head and shoulder, head and shoulder 패턴에 대한 하락 물량을 받아주기 위한, 어? 받아주려면은 횡보 패턴 또는 이렇게 골파기를 통한 패턴이 반드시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매물대를 받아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누가 받는다? 바로 메이저 애들. 음? 누가 받아, 애들? 메이저 애들이 받아 먹는다는 거예요. 받아 먹는다. 메이저 애들이. 그래서 절대 이들한테 이 물량을 뺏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여러분들? 자, 횡보 패턴 나온 뒤에, 이 패턴 나온 뒤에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끌어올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락 시그널 패턴 중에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타점을 잡기 좋은 패턴이 바로 head and shoulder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이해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들 지금은 강력 홀딩 하셔라. 그리고 물량 모아가실 분들은 자, 어디에서? 바로 요런 구간.
어디 구간? 자, 요런 구간. C파동 구간. 그러니까 칠만 오천 원짜리와 그리고 여기 좀 더 내려가면은 칠만 이천 원과 칠만 삼천 원 구간. 최적의 여러분들 타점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하단 추세선도 지금 이렇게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반발 매수. 어? 반발 매수감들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다. 이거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이런 자리에서는 저가 매수감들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설명들 제가 미리 어, 여기 주식 나눔방에서 미리 제가 설명드리고 있고요. 어, 이해가 안 되신다 하신 분들은 천천히 제 영상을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보고 보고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이 인간이 뭘 말하는지 어, 이해되겠다. 그래서 어, 제가 올려드린 이런 차트 사진들 이해 안 되신 분들은 눈으로 계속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해가 안 됐어요, 여러분들. 응? 이런 패턴들, 이런 파동 설명들 막 처음에 들었어요. 뭐 A파 뭐고, 뭐 O파동이 뭐고, C파가 뭐고, 어? 절단 파동이 뭐고, 헤드앤숄더가 뭐고, 이 뭐야? 뭔 개소리 하나. 처음에 몰랐습니다. 근데 저도 계속 제가 한 새벽 네 시까지, 새벽 네 시까지 이거를 제가 한 달 동안 맨날 공부했어요. 코피 터지도록 여러분들. 코에서 코피 터지고, 어? 맨날 그 다음 날 뭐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그 다음에 저녁 여덟 시에 막 도착해서 밥 먹고 또 차트 공부하고 계속 그랬, 그랬단 말입니다. 저는 패턴을. 그러다 보니까 눈이 뜨이더라. 근데 저 제가 뭐 여러분들 대단한 게 아니에요. 어? 제가 먼저 출발했을 뿐 늦게 출발하던 여러분들. 어? 제가 뭐 저뿐만 아니라 먼저 출발하던 늦게 출발하던 시간 지나면 결국 어떻게 된다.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된다. 결국 도착 지점에는 똑같이 여러분들 도착하게 돼요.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이 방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말하는 거 그리고 제가 설명한 것들 어, 여기서 여러분들 공부를 꼭 하세요. 여러분들 공부. 이 방은 단순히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는 방이 절대 아닙니다. 공부시켜드리는 방, 공부시켜드리는 방. 음? 제 채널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들? 주식 나눔이죠. 저는 주식에 대한 나눔을 제 노하우를 제가 나눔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여러분들은 공부를 통해서 어, 정말 주식으로서 홀로서기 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직접 배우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은 제가 직접 운영 중인 방이고 어, 이 방에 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어, 제 개인 번호 보시죠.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나눔이라고 한글로 이렇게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를 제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입장 요청이 나, 이제 나오게 되면은 제가 입장을 어, 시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텔레그램 닉네임이라든지 뭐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들 여러 가지 부분들 어, 그냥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두산에너빌리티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종목이고, 그리고 어, 내일쯤엔 제가 이제 재료 분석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재료 분석 진짜 또 새로운 재료가 또 나왔습니다. 새로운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어, 주말에 제가 정말 여러분들 어, 쇼킹할 만한 그런 정보들 제가 전부 다 수집을 해놨으니까요. 어, 주말 영상 여러분들 반드시 시청하시기 바라겠고, 어, 제 영상 보실 분들 어, 구독 버튼 누르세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뭐가 온다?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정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것도 많아지면 또 한 삼십 분, 사십 분 영상이 또 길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밥 먹어야 되고 주말에 또 쉬어야 되니까 제가 핵심만 차트 분석을 제가 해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럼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어, 주말 방송 여러분들 꼭 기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